아이고,
넘어가라.
아, 살아라.
맞고.
살지 않았을까?
아우, 야.
어어.
공을 잘 껴버리네.
많이 안 잃어버리네.
아, 이거. 아씨, 쪽팔려서 이거 치네, 이거.
Nice.
최단 거리. Nice. Good shot. 그렇지, nice. 오, 잘했다. 헉! 들어간 거 아니야? Good shot.
와, good shot.
오, good shot.
Nice.
아, 이거 또 저기 좋을 것 같은데.
오른쪽 보라고 했어. 오, nice. Good shot. 오.
이거.
<laughs> Good shot. 오, 피니쉬도 예뻐요. 올라가라. 올라가.
안 올라왔어.
아, 엣지. 오. Good shot.
같이 가시죠.
예? 야간, 야근?
야근. 야근이래.
야, 이거 second이 어려, 이거 잘못 맞았는데.
Good shot. 어, 안 돼.
내가 감겼다.
안 돼.
어, 들었어. 들어온 거 아니야?
나온 것 같은데.
뭔가 씩 나왔는데 밖으로. Nice.
Nice.
채성이를 먹고 싶었는데.
오, 우리 아들 생각나네.